오늘은 솔로몬의 72 악마 중 다섯 번째 서열에 위치한 죽음과 비밀의 영역을 다스리는 악마, 가미긴입니다. 가미긴은 망령을 불러내 감춰진 진실을 드러내는 특별한 능력으로 예로부터 강령술과 점술 의식에 깊숙이 관여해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신비에 쌓인 악마, 가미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미긴은 인간 앞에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전해지는데요. 가장 일반적으로는 작은 말 또는 당나귀의 모습으로 묘사됩니다. 하지만 인간의 형태로 나타날 때는 쉰 목소리를 가진 남성의 형상을 한다고 해요. 이 독특한 목소리는 마치 그의 오랜 연륜과 그가 간직한 비밀스러운 속성을 암시하는 듯합니다. 그렇다면 가미긴은 어떤 무시무시한 혹은 흥미로운 능력들을 지니고 있을까요? 첫째, 죽은 자의 영혼 소환. 가미긴의 가장 두드러진 능력은 바로 강령술, 즉 죽은 이의 영혼을 불러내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과거 사람들은 망자와 대화하거나 잃어버린 지식을 얻고자 했죠. 둘째, 숨겨진 비밀 폭로. 가미긴은 과거와 미래를 꿰뚫어보는 지혜를 지녔다고 합니다. 그는 묻혀진 진실, 숨겨진 비밀을 밝혀내는 힘을 가지고 있어 인간에게 감춰진 정보를 알려줄 수 있습니다. 셋째, 놀랍게도 자유예술 교육입니다. 문법, 수사학, 논리학, 산술, 기하학, 천문학, 음악과 같은 인간의 지적 능력을 개발하는 학문들이죠. 악마이면서도 인간의 지혜를 돕는다는 점이 참으로 이채롭습니다. 넷째, 죄지은 영혼에 대한 이야기. 가미긴은 죄를 짓고 죽은 영혼들의 이야기를 들려준다고 합니다. 이는 삶의 어두운 단면과 인간의 나약함을 상기시키는 동시에 어떤 영적인 교훈을 전달하려는 의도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가미긴은 겉으로는 온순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겉모습일 뿐 그 내면에는 교활함과 속임수에 능한 면모를 감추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악마와의 거래는 항상 상응하는 위험이 따른다는 점 잊지 말아야겠죠. 고대 마법서인 솔로몬의 작은 열쇠, 즉 레메게톤에서는 가미긴의 임무를 자유, 예술 교육과 죄지은 영혼에 대한 설명으로 간략하게 정의합니다. 이는 지식과 영혼의 영역을 넘나드는 그의 복합적인 역할을 잘 보여줍니다. 가미긴은 본래 천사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루시퍼의 반역에 동참하여 타락한 존재가 되었죠. 전승에 따르면 그는 천상에서 세만포라쉬 천사 군단에 속한 이우이아 천사에게 패배하여 지옥으로 추락했습니다. 타락 후 지옥에서는 대후작의 지위에 올라 무려 30개의 악마 군단을 통솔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중세시대의 유명한 마법서 아르스 고에티아는 솔로몬의 72 악마를 소환하는 방법과 그들에게 명령을 내리는 주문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는 당연히 가미긴을 소환하는 방법 또한 기술되어 있지만 동시에 가미긴이 극도로 교활하고 속임수에 능한 악마임을 강력히 경고합니다. 섣부른 소환은 예측 불가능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음을 암시하는 대목이죠. 가미긴의 신비롭고 독특한 능력은 다양한 대중문화 매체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특히 게임이나 판타지 소설에서 매력적인 악마 캐릭터로 자주 등장하며 어둠 속에서 비밀을 속삭이는 존재로 그려지곤 합니다. 최근에는 영화 검은 수녀들에서 12형상 악마 중 하나로 등장하여 강렬한 인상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죽은 자의 영혼을 다루는 가미긴의 능력 때문에 그는 강령술 의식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일부 무속 신앙이나 오컬트 분야에서는 망령을 불러내 정보를 얻거나 미래를 예측하는 의례에 가미긴의 힘을 빌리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과거와 미래에 대한 지식은 그를 점술 및 예언과 관련된 의식에도 깊이 연관되게 만들었습니다. 가미긴, 그는 죽음과 지혜, 속임수와 지식을 동시에 지닌 참으로 매혹적인 악마입니다. 인간에게 금지된 영역을 탐험하도록 유혹하는 듯하면서도 동시에 미지의 세계에 대한 깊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죠. 가미긴에 대한 탐구는 어쩌면 삶과 죽음, 그리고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한 인간의 영원한 질문과 갈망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대체로 판타지 관련 이야기는 구전되거나 정확하지 않은 문서를 기반으로 하므로 많은 상상력이 더해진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재미로 즐겨주셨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무슨 괴물이야? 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기묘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